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아멘. 예, 오늘 예배 함께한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과 인사하실까요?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도 예배 함께한 여러분들이 주님의 은혜로 충만해지고 말씀의 능력으로 세움받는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우리 지난주의 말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말씀의 사람이다. 우리가 말씀을 그죠, 나타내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 우리가 말씀을 들을 뿐만 아니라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 그리스도인은 경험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을 경험하고 십자가의 복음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는 자, 그리고 그 경험한 걸 증거하는 사람들, 바로 그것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기독교는 체험의 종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난 체험, 말씀으로 위로받은 체험, 우리가 치유받고 회복되어진 체험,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있는 그런 체험들이 모이고 모여서 그것들이 증거가 되어지고 확신이 되어지고 그것이 믿음이 되어지는, 그것이 우리 기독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체험의 종교가 되려면, 우리가 체험 있는 믿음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는 말씀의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말씀을 듣고 묵상해야 됩니다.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됩니다. 말씀을 읽어야 됩니다. 그리고 말씀을 묵상할 뿐만 아니라 순종함으로 체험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40일 동안 광야에서 금식하시고 기도하셨을 때 마귀가 나타나서 예수님을 시험했습니다. 예수님을 시험했을 때 처음에 배고픈 예수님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네, 이 돌들을 떡으로 만들어서 먹어라, 이렇게 얘기하죠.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시죠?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갈 것이다. 예, 성경에 기록된 말씀으로, 그죠? 이 마귀의 시험을 물리치셨습니다. 그리고 또 뭐라고 얘기합니까? 지극히 높은 곳으로 두 번째는 이 높은 곳, 성전 높은 곳으로 데려가서 예수님에게 뛰어내리라고 합니다. 그러면 시편에 기록된 대로 천사들이 그 발을 받쳐서 다치지 않게 보호할 거다. 한번 뛰어내려 봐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그렇게 해보아라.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 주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아라. 말씀을 통해서 그 시험을 이겨내십니다. 세 번째로 높은 산에 올라가서 온 세상을 보여주고 마귀가 예수님께 얘기하죠. 이 모든 것을 다 너에게 줄 테니까 나에게 경배하고 절해라. 그럴 때 예수님께서 얘기합니다. 내 주 하나님만 예배하고 경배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이와 같은 세상의 시험이 우리에게만 닥쳐올 때가 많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먹을 걸로, 경제와 아니면 어떤 우리의 문제들고 시험과 역경과 근심, 염려들로부터 우리가 많은 시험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세상에 좋은 것들을 주고자, 세상 좋은 것들을 누리고자 하는 그 욕심들 우리를 공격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그럴 때 무엇으로 이겨낼 수 있습니까? 말씀으로 이겨낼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말씀으로 이겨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의 검, 영과 혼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는 성령의 검, 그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세상과 싸워 이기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그 말씀으로 시험과 싸움을 이길 때에, 그 말씀으로 마귀를 대적할 때에 그것이 우리의 삶에 승리를 주고 그것이 우리의 삶의 두려움을 떠나가게 하고 우리의 마음의 염려와 걱정과 근심으로부터 자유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그 말씀의 검으로 우리를 얽어매기 쉬운 그 모든 죄를 끊어버리고 우리에게 닥쳐오는 사단과 대적하여서 승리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이 주 안에서 자유할 수 있는, 염려하지 않고 걱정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세상 속에서 두려워하지 않고 정말 주님의 그 말씀 가운데, 진리 가운데서 여러분들이 자유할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스도인은 바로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되기를 소원하며 기도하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나눌 말씀은 하나님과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과 친밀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세상과 가까운 사람, 그리고 또한 우리가 친한 누구와 가까운 사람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은 누구보다도 하나님과 가까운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내가 과연 하나님이 우리의 삶들 속에 가장 가까운 분이신가를 여러분들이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을 관계로 표현합니다. 그렇죠? 예수님께서도 예수님의 제자들과 예수님을 관계로 표현하죠. 나는 목자고 너희는 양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신랑과 신부의 관계다, 주인과 종의 관계다, 목자와 양의 관계다, 그리고 정말 친한 목숨까지 내어줄 수 있는 친구의 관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거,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라는 거, 이것은 바로 하나님과 관계를 맺어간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의 진짜 이 관계를 바르게 맺어가고 있는 삶들인지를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와 아들이 관계가 없으면 그 관계가 제대로 된 관계이겠습니까? 신랑과 신부가 사랑을 나누지 않고, 신랑과 신부가 믿음이 없고, 신랑과 신부가 서로에 대한 신뢰가 없으면 그게 제대로 된 부부의 관계이겠습니까?
여러분, 친구가 서로에게 도움을 주지 못하고 믿어주지 못하고 위로가 되어주지 못하는데 그것이 친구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관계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과연 진짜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인지, 내가 거룩한 그리스도의 신부로 살아가고 있는 그러한 제대로 된 관계를 맺어가고 있는지, 정말 하나님의 친한 친구로서 하나님의 일들을 위해서 기뻐함으로 일할 수 있는 나의 모습인지를 여러분들의 돌아볼 수 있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관계에는 차이가 있죠. 친한 사이가 있고 좀 대면대면한 사이도 있습니다. 친구들도 그렇잖아요. 정말 친한 친구가 있고, 그죠? 그리고 그냥 보면 편안한 친구들, 그리고 또 대면대면한 친구도 있고, 어떤 친구들은 좀 보기 힘든 친구들, 좀 안 만났으면 하는 그런 친구들도 있다라는 거죠. 함께 살을 맞대고 살아가는 부부들도, 그죠? 그 관계가 다 다릅니다. 애정도에 따라서, 그죠? 정말 관계가 좋은 그런 부부들이 있는가 하면, 조금 그냥 괜찮은 부부, 아니면 대면대면한 부부, 서로 죽이지 못해 살아가는 부부들, 이런 부부들도 있다라는 거죠. 어떻습니까? 모든 관계에는 정도의 차이가 있다라는 거죠. 성경에도 보면 하나님과의 그 관계의 차이가 분명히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게 됩니다. 모세가 출애굽기 24장에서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산 꼭대기 올라가서 산 꼭대기까지 올라가서 하나님을 뵙습니다. 그래서 모세와 동행했던 나답과 아비후, 아론, 그리고 70인의 장로는 산 중턱까지 올라가고, 나머지 백성은 산 아래에서 다 머물면서, 진에서 머물면서 기다립니다. 그 중에 한 사람 모세만이 여호수아 종자를 데리고 꼭대기까지 올라갑니다. 그래서 성경에 말씀하기를 뭐라고 얘기했냐면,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한 같이 여호와께서 모세와 대면하여 이야기하셨다. 친구들이 만나서 서로 얼굴 보면서 야, 잘 지내냐? 어떻게 지내냐? 얼굴 보면서 얘기하는 것 같이 하나님이 모세와 얼굴을 대면하여 이야기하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모세는 하나님과 대면하여 이야기할 정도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친밀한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그 동일한 백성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 그리고 70인의 장로들은 산 꼭대기까지 올라가지 못하고 산 중턱에서 하나님의 임재하심만을 바라보고 아마 하나님의 소리를 아마 미약하게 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산, 그죠? 아래 진에서는 모든 백성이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거죠. 어떻습니까? 예수 믿는 자들 중에서도 이와 같이 모세와 같이 하나님을 대면하여 보는 사람들도 있고, 나단과 아론과 그의 아들들 그리고 장로들과 같이 중간쯤에서 가깝지도 멀지도 않은 상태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 하나님과 뚝 떨어져서 백성이긴 하지만 하나님과 거리를 두고 이렇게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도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오늘 이 성경 말씀에 야고보 기자는 그죠? 그리스도인들에게 얘기합니다. 야, 너희들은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된다. 왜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하나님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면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가까이 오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왜 중요합니까? 이것이 왜 중요할까요? 여러분, 기도하시죠? 기도하시죠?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합니다. 그런데 때로 하나님의 응답하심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이게 과연 하나님이 살아계시나 안 계시나 궁금한 것 같기도 하고 그럴 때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과 친밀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기 있으니까 이게 스피커를 통해서 잘 들리죠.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기가 아니라 저 지금 밖에 있는 그 건물, 지금 저 선사병원 그 바깥에서 여러분들이 이 설교를 듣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잘 들리겠습니까? 잘 들리지 않겠죠. 제가 여기서 이야기하는 거랑 제가 이렇게 다가가가지고 이세인, 그죠? 그래서 여기서 이야기하는 거랑 제가 가가지고 세인이 귀에다 대고 이렇게 옆에서 얘기하는 거랑 뭐가 더 잘 들리겠습니까? 귀에다 대고 이야기하는 게 더 잘 들리겠죠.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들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할 때요? 하나님께 가까이 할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까이 오셔서 말씀하여 주십니다. 야, 지금 걸어가는 이 길은 뭐가 잘못됐어. 네가 하고자 하는 일은 이렇게 하는 게 더 잘 될 거야. 네가 지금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지. 내가 이런 계획을 갖고 있어. 하나님의 음성을 더 잘 듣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가까이 가야 된다는 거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가까이 하셔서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들을 수가 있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중요한 건 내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느냐, 하나님께 가까이 가지 않느냐의 차이입니다. 가까이 가야 하나님의 음성을 더 잘 들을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서 하나님의 음성을 더 잘 들을 수 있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실 겁니다. 그 음성이 잘 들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따라 순종하면 실패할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넘어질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따라 살아가면 우리의 삶은 날마다 승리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는 항상 승리하는 삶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 가나안 땅을 향해 나아갔을 때 요단을 건너죠. 요단강을 건너서 그들이 큰 문제의 벽을 만납니다. 여리고라는 성벽을 그들이 만나게 되죠. 이 여리고는 굉장히 큰 성읍입니다. 이스라엘의 국력으로는 이 여리고와 싸워서 승리할 수 없는 그러한 큰 성읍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활 한번 쏘지 않고 칼 한번 휘두르지 않고 그들이 승리했습니다. 손쉬운 승리를 그들이 얻게 되었다라는 거죠. 때로는 우리 인생에서 그럴 때가 있습니다. 내가 별거 하지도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날아오를 때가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가까이 하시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그러한 놀라운 역사의 일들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 여리고를 지나서 아이라는 작은 성읍, 몇천 명, 3,000명 내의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는 작은 성읍, 그 성읍에 이르렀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도 보기에 아, 저 성읍 우리가 다 올라갈 필요도 없다. 특공대만 보내도 우리가 이기겠다. 그래서 선별된 용사들 몇 명만 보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곳에서 패하게 되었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간 한 사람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그들에게 떠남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아이라는 작은 문제 앞에서도 걸려 넘어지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우리 인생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여리고와 같은 큰 문제라도 손쉽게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아이 같은 작은 문제라고 할지라도 우리는 걸려 넘어질 수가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신 음성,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이야기하시고자 하는 바를 잘 듣고 순종하며 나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으십시오. 하나님을 가까이 하여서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어서 여러분들의 어떤 문제도 여러분들 이기며 나갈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 하나님을 또 가까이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복과 저주의 기준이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게 뭐라고요? 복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다 복받기를 원하죠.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도 복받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내게 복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집에서 좋아하는 말씀 있죠. 하나님 내게 복에 복을 다사 그 지경을 넓히시고 하나님 내게 복을 주십시오. 내 입을 크게 열라. 그리하면 내가 채우리라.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부어주겠다. 우리가 이런 말씀들 좋아하는 이유가 뭡니까? 복에 대한 말씀이라 그렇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누구나 복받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복이다. 시편 73편에 이야기하고 있죠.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다.
여러분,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은 또 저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시편 73편에 무릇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은 복이고 하나님께 멀어지는 것은 저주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돈 많이 벌고 좋은 집에 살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는 거, 이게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생각하십시오. 하나님 없이 행복하고 하나님 없이 건강하고 하나님 없이 돈 많이 벌고 하나님 없이 명예를 얻고 하나님 없이 모든 일이 잘 되는 거, 그건 복이 아닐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없이 누리는 모든 것들은 우리의 삶들 속에 뭐가 저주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함부로 성공과 실패를, 복과 저주를 우리 마음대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성경은 분명한 복과 저주의 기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건 복이고 그렇지 않은 건 저주다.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건 복이고 말씀을 따라 살아가지 않는 건 저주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내가 시련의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그건 복입니다. 왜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거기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향한 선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계획을 따라 살아가는 삶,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 그것이 우리의 존재의 이유죠. 여러분, 그것을 위해서 쓰임받는다면 우리는 그것은 진짜 복된 삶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사람으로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된 이유는 바로 복과 저주의 기준이 바로 하나님께 가까이 하느냐 가까이 하지 않느냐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가까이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어 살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삶으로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여러분들이 누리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까이 하면, 친밀하면 어떻게 됩니까? 친한 사람은, 예, 그죠? 친한 사람의 얘기는 들어주게 되어 있습니다. 예. 친한 사람은 그 사람의 아픔을 공감하게 되어 있습니다. 친한 사람은 그 사람의 아픔을 나도 나누기를 원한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하면 하나님 우리의 아픔을 나누어 주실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도와주실 겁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무거운 짐들을 내려주실 겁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지난주에 하 목사님 얘기했죠. 하 목사님 얘기했죠. 아들 때문에 막 스트레스 받고 또 더 스트레스 받은 이유가 이제 3월 달에 군대를 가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이제 입영 신청을 해놔가지고 이제 3월 말쯤에 이제 3월 20일, 20 며칠인가 이제 군에 가게 돼 있는데 가기 전에 이게 다 해결이 돼야 되니까 그것 때문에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고 힘들어하고 있었는데, 예, 하나님께서, 예, 그죠? 이 하 목사님의 마음속에, 야, 윤우가 왜 저렇게 천방지축으로 <laughs> 아무 걱정 없이 저렇게 나돌아다닐 수 있는 이유가 뭐냐? 네가 아버지니까. 네가 아버지고 네가 모든 것들을 해결해 주기 때문에 믿으니까, 모든 것들을 믿으니까 그렇게 염려 없이 그렇게 돌아다닌 게 아니냐. 너도 마찬가지지 않냐? 내가 네 아버지지 않느냐? 내가 네 아버지니까 내게 다 맡겨라. 내가 다 해결해 줄 거다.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듣는 순간 마음이 평안해졌다라고, 예, 그렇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과 친밀하면 이런 평안을 누릴 수 있다라는 거죠. 아, 그렇지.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고, 아, 그렇죠. 아버지 맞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계셨죠. 내가 이거 잊어버렸네요. 맡길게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께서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마음의 평안을 누립니다. 여러분, 윤우가 아버지와의 관계가 좋기 때문에, 아버지를 믿기 때문에, 아버지가 나를 위해서 모든 것을 해줄 수 있다라고 믿기 때문에 그렇게 돌아다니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과연 하나님을 그렇게 믿으십니까? 하나님과 관계가 가까우십니까? 하나님께서 내 모든 것들을 책임져 주실 것이라는 그런 믿음이 있습니까? 하나님께 가까이 하면, 하나님과 친밀해지면 걱정 없이 맡길 수 있습니다. 아, 그래, 하나님 뭐 계시는데. 그렇지 않다면 대면대면 할 수밖에 없죠. 부모 자식 간이라도 그렇잖아요. 윤우 같은 경우도 있지만, 어떤 제가 얘기할 수 없지만 예전에 제가 맡았던 청년들 중에서는 본인과의 그 사이가 좋지 않아서 혼자서 모든 것들을 해결해야 되는 그런 청년들도 있었습니다. 가정의 모든 도움을 바라지 못하는 것 물론이고, 본인이 가정을 위해서 어떤 일들을 더 해야 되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도 제가 많이 봤습니다. 그렇잖아요. 그러면서도 그 가정에서 벗어나기를 원하는, 오히려 그 가정과의 관계가 단절되기를 원하는 그러한 아이들도 제가 보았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의 관계가 하나님과의 관계와 친밀해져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는 윤우처럼 아버지가 다 해줄 걸 믿고 어떤 일이라도 아버지한테 맡겨놓고 룰루랄라 우리가 돌아다닐 수 있다는 거죠. 친밀하기 때문에, 관계가 좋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깨어지기 시작하면 그것은 나의 짐으로 돌아오기 시작합니다. 내가 해결해야 됩니다. 내가 다 해야 됩니다. 그것이 나의 어깨를 짓누르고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고통스럽게 하고 염려와 걱정과 근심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하고 결국 말씀이 우리의 삶들 속에 떨어져도 세상의 염려와 세상의 유혹과 재리의, 그죠? 그 유혹들로 말미암아 결실치 못하는 그러한 삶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들이 그러한 삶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위해서 여러분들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 많은 시간을 기도에, 더 많은 시간을 말씀에 여러분들 투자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 그 자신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 할 때 우리 하나님을 더 알 수 있고 하나님과 더 가까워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과 우리는 더 가까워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과 기도로 이 올 한 해를 주님과 더 가까워지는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그 삶은 바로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4장 7절의 말씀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삶은 하나님께는 가까이 하지만 마귀는 대적하는 삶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마귀를 대적해야 됩니다. 여러분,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유혹을 주고 우리에게 시험을 주고 우리에게 어떤, 그죠? 하나님과 멀어질 기회들을 자꾸 제공합니다. 이럴 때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야 되겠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야 되겠죠. 오늘 아침만 해도 우리 휘인이가 아침에 자고 일어났습니다. 자고 일어나니까 오늘 교회 가야 돼. 오늘 주일이야. 그러니까 깨면서 하는 얘기가 뭐라 그러냐면 유치원 가야 돼. 나는 유치원 갈 거야. 예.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야, 유치원 너 혼자 가. 엄마 아빠하고 형아는 교회 갈 테니까 안녕 빠이빠이. 넌 안 데려갈 거야. 울고 불고 막 매달립니다. 막 매달리고 막 나도 갈 거야 막 매달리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다시 안아주고, 예, 그죠? 다시 옷 예쁘게 입혀서 데려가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할 때 하나님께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염려 걱정 근심으로 넋놓고 앉아 있을 게 아니라 주님께 가까이 가가 매달리면 하나님이 다시 안아주시고 예쁘게 옷 입혀주시고 눈물도 닦아주시고 우리를 안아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귀가 우리를 힘들게 할지라도 마귀를 대적하고 오히려 하나님께 더 가까이, 하나님의 품으로 더 가까이 우리 나가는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힘들수록, 낙심될수록, 우리의 삶들의 어려움이 더할수록 우리는 주님께 더 가까이 나가는 삶, 하나님과의 더 친밀한 관계를 우리가 유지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는 삶, 바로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마귀가 우리를 힘들게 할지라도, 하나님으로부터 자꾸 멀어지게 만들지라도 여러분, 마귀를 대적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귀를 대적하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이루어서 올 한 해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그 음성을 듣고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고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여러분들의 복된 삶과 인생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가까이 할 때 가까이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가까이 하시는 그 주님과 올 한 해 즐거운 한 해, 복된 한 해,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들을 기대하며 소망 가운데 나가는 복된 한 해의 모습으로 여러분들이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평생 동안 살아갈 때 우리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복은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삶의 가장 큰 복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저를 불러주셔서 함께 예배하게 하시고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들은 말씀과 같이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과 친밀한 아버지 그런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삶, 그래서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하나님과의 바른 아버지 그 믿음의 관계, 신뢰의 관계, 사랑의 관계를 깊이 맺을 수 있는 삶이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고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기쁨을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의 삶이 날마다 소망의 삶으로 믿음의 삶으로 변화되어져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복 있는 그 은혜의 삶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삶으로 우리 모두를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